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요즘 최근에 연예인 마약 사건에 대한 이제 뉴스가 종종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우리가 많이 흔히 알고 있는 바로 연예인 그 로버트할리 씨, 그리고 또는 박유천 씨의 그 옛 예인 황하나 씨의 마약이 이렇게 언급이 되면서, 특히 그 마약 중에 마약, 바로 methamphetamine, 이제 특히 crystal meth라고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뭐 한국에서는 특히 이제 필로폰이라고 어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마약인데, 대마초나 뭐 코카인보다도 훨씬 더 위험한 물질 그리고 위험한 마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과연 이 메스암페타민이 이제 어떻게 구강, 이제 우리 입 안에를, 치아를, 또 잇몸을 어떤 식으로 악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한 뉴스에서 많이 언급되었던 이 마약이 정확히 어떤 식으로 우리 몸과 또 우리 신체 그리고 우리 정신력을 해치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메스암페타민은 뭐 이미 대중적으로도 많이 알려진 마약이에요. 특히 이제 미국 드라마의 전설, 바로 브레이킹 배드에서 주인공이 화학 선생님인데, 본인이 암에 걸려가지고 아무래도 전공이 화학이다 보니까 자기의 화학 지식을 넣으면서 거의 고품질의 crystal meth를 만들게 되는데, 정말 열풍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미국 드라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한테도 이 meth라는 그 존재 자체가 많이 언급이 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었는데, 우선 이름이 기니까 그냥 약칭으로 meth라고 부를게요. 이 meth가 왜 위험하냐면, 이거는 사실은 엄청난 각성제예요. 특히 웬만한 코카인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위험한 마약이지만, 특히 meth 같은 경우는 도파민이라는 우리 호르몬을 일단은 재흡수를 억제시키고, 또한은 그 촉진 각성제라고도 불리긴 하는데, 이게 엄청나게 도파민 분비를 많이 시키기 때문에 사실은 그 짧은 시간 동안은 엄청나게 미치듯이 좋은 그런 기분을 넣어주는 그런 마약 각성제이긴 한데, 근데 이게 중독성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마약을 한 번 한다고 해가지고 중독이 바로 되진 않은데, 그런데 이 meth 같은 경우는 한 번 섭취를 하거나 특히 요즘에 정맥으로도 이제 주입을 많이 하긴 하는데, 이것을 하기 시작하게 되면은 거의 중독이 바로 되는 그런 부작용이 있고, 특히 코카인을 섭취했을 때보다 그 도파민 수치가 거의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증가하고, 그리고 기존 도파민의 한 열 배에서 한 열두 배까지 증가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 때문에 엄청난 각성제이기 때문에 한번 빠져들게 되면 그 맛을 못 잊고 계속해서 그 중독에 못 빠져나가고 어쩔 수 없이 이 마약의 그 늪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마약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우리 구강, 어떻게 우리 치아, 그리고 잇몸을 파괴할까요? 이 meth 중독자들은 이제 외국권에서는 특히 meth mouth라고 하는데, 이 meth mouth 같은 경우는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그냥 치아나 모든 게 다 박살이 나 있어요. 거의 원상복귀가 뭐 불가능할 정도의 거의 전체 발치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가고요. 잇몸까지도 박살나기 때문에 추후에 임플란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심기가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고, 이게 회복 같은 경우도 너무 저하되기 때문에 정말 엄청나게 데미지를 입고 나중에는 일상생활은 뭐 물론이고 그냥 정신적이든 뭐 신체적이든 뭐 완전 뭐 망가졌다고 볼 수가 있죠, 삶이. 일단 메스에 중독이 되면 구강 건조증이 일어나요. 그리고 구강 건조증은 한마디로 침 생성이 억제되기 때문에 충치 발생률이 훨씬 몇 배로 높아지고, 또한 메스 중독자들은 갈증이 엄청나게 나기 때문에 그 몇 배로 갈증을 해소해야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 가지고 설탕이 들어가 있는 탄산음료를 많이 찾게 되고, 결국 이런 탄산음료 또는 설탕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음료수를 많이 섭취하게 되면 결국 이것도 이제 치아에 엄청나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치아에 파괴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엄청난 각성제이다 보니까 이갈이가 엄청 심해지는데, 이 이갈이가 어느 정도냐면 그냥 서로의 그 윗니랑 그 아랫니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비벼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급격히 치아의 그 형태가 많이 삭제가 되고 결국에는 많은 치아들이 부러지고 그리고 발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이루게 되는 것이죠. 결국 나중에는 엄청난 심한 충치와 잇몸 질환 때문에 전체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는 웬만하면 거의 못하고, 그리고 또한 전체 틀니까지 입에 맞지 않고 그리고 계속 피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짜 치아도 못 쓰는 경우까지 일어날 수 있고, 그것은 이제 음식물을 섭취하는 데서도 불편함이 매우 있고 사실 뭐 섭취가 안 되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본인 건강도 계속 나빠지고 결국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이 마약 자체는 본인 자체가 자신이 사신이 돼가지고 자신을 죽음의 길로, 이런 위험한 마약이 어떤 식으로 유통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천십구 년 초에 여러 가지 일들, 사회적인 이슈들이 많았는데 한편으로 안타깝기도 하고 이런 현실이, 그리고 좀 더 긍정적인 뉴스로 가득 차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